계속해서 diffusion weighted MR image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diffusion imaging이라는 게 필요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뇌에 있는 신경망들을 우리가 imaging으로 볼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결국은 그래서 그 신경망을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한가? 여기 이제 white matter pathway라고 나와 있죠. 즉 white matter에 존재하는 그런 신경망, 그게 이제 pathway가 되겠습니다. 정보가 뉴런과 뉴런 사이에 정보가 이어지는, 연결되는 그런 통로, 연결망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하냐? 결국 이 brain의 영역들 사이에 어떤 connection을 유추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앞부분에 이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위와 이 부위는 connection이 좋죠. 신경망이 직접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두 부위가 서로 긴밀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다. 반면 이 부위와 이 부위는 서로 신경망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어느 정도 그런 연결성에 있어서는 떨어진다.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영역과 어떤 영역이 어느 정도의 효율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로 원활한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우리가 나아가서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결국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뇌의 어떤 질병이나 뇌의 변화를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여러 가지 퇴행성 뇌질환들, 그러니까 neurodegenerative disease라는 게 이제 퇴행성 뇌질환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이 치매죠. 그래서 뇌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퇴행을 하게 될 텐데, 그런 퇴행에는 이런 aging, 그래서 normal aging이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해보면 정상 노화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뇌의 기능이나 구조나 여러 가지를 이제 변화를, 그래서 퇴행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정상적인 퇴행 과정과는 별도로 어떤 특정한 부위의 뉴런들이 더 focal하게, 더 집중적으로 죽는다든지 아니면 이상적인 퇴행을 보이면 그러면 이제 치매 같은 그런 질병이 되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흔히 neurodegenerative disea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매나 뭐 파킨슨 질병, 그리고 이제 우울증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은 뭐 퇴행 같은 그런 과정에서 생기는 뇌 질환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연구를 하면서 이런 신경망을 보면 치매나 파킨슨 같은 이런 질병들 또는 우울증 같은 질병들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어떤 부위와 어떤 부위의 연결이 좀 정상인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질병이 생기는지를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stroke 같은 경우, stroke는 이제 대표적인 혈관성 우리가 뇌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뇌에 있는 혈관들에 문제가 생기면서 질병이 생기는 거죠. 이런 이제 stroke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 신경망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 stroke 환자들의 수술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요. 수술을 할 때 예를 들면 뇌를 개복을 해서 어떤 부위에 있는 것들을 이제 뭐 드러내거나 아니면 이렇게 수술 과정에서 자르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때 이 신경망, 이 diffusion weighted imaging이 이 특정 신경망을 자르거나 자르지 않도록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stroke 수술 과정을 거쳐서 재활을 하는 분들을 보면 이제 언어 능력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가끔 생길 수 있는데, 꽤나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수술 과정에서 언어를 담당하는 신경망을 손상시키거나 아니면 그게 미처 회복이 다 잘 안 되게끔 수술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케이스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할 때 그런 특정 신경망들을 잘 모르고 또는 이제 잘못해서 끊어버리거나 손상을 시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DTI, Diffusion Weighted Imaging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normal 과정에서, normal aging 과정에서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제 development, 발달 과정이죠. 그래서 뇌가 어릴 때 태어나서 어린이 과정을 거쳐서 점점 점점 뇌가 발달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이 신경망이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고 어떤 식으로 이게 효율적으로 적인 상태로 바뀌는지를 이해하는 게 최근에 많이 이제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이 2세, 3세 되게 어린 애들은 발달 과정을 거쳐서 신경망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는 과정으로 발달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4세, 5세, 6세, 7세 뭐 이렇게 넘어가면 이 신경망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심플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지치기가 되고 초창기에 굉장히 많이 생겼던 그런 신경망들이 점점 점점 효율성이 극대화되면서 필요 없는 것들이 사라지는, 그래서 심플해지고 가지치기가 되면서 효율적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오히려 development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 발달 과정에서의 신경망의 변화를 우리가 이런 diffusion weighted imaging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이 diffusion weighted imaging이 신경망을 볼 수 있는데 이 신경망은 뇌의 영역과 영역 사이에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런 connection에 관한 부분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 그를 통해서 여러 가지 퇴행성 뇌질환이나 stroke 또는 normal aging 또는 발달성 뇌질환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imaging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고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경망을 우리가 다 imaging을 통해서 추출을 하게 되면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은 뇌에 있는 많은 이제 신경망들을 다시 재구성해서 볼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잘 보면 이제 brain이 굉장히 복잡한 네트워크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영역과 영역들이 서로 신경망을 통해서 복잡다단하게 연결되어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한 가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신경망을 통해서 우리가 뭐 퇴행성 뇌질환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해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좀 구체적으로 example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diffusion weighted MR imaging을 통해서 뇌에 이런 이제 신경망들을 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이제 복잡다단하게 연결 잘 되어 있죠. 여기 붉은색으로 보이는 이 중간에 있는 요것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 반구와 좌반구, 우반구를 서로 연결하는 그런 신경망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서 뒤로 이렇게 길게 연결하는 이런 신경망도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약간 이렇게 굽어져서 있는 신경망도 보입니다. 이게 이제 uncinate fasciculus 같은 거고, 여기 파란색 위주로 여기 보시면 이제 위에서 이런 신경망들이 이렇게 길게 밑으로 이렇게 뻗어져 나가는 게 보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CST라고 해서 spinal tract, 척추로 길게 내려가는 그런 신경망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경망들을 우리가 추출할 수 있는데요. 이걸 추출을 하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서로 다른 12명의 뇌에서 추출한 것인데요. 이 노란색이 아까 말씀드린 척추로 내려가는, 그리고 이게 cingulum, 이게 이제 뭐 uncinate fasciculus 그리고 superior longitudinal fasciculus 이런 식으로 이제 길게 뻗어져 있는 그런 고속도로 같은 것들을 뽑아낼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예를 들어 보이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뇌에서 이런 대표적인 뭐 CST나 아니면 cingulum이나 뭐 uncinate fasciculus 이런 것들을 이제 뽑아내서요. 이런 신경망 번들을 여기 보시면 이제 superior longitudinal fasciculus라고 해서 앞뒤로 이렇게 길게 왔다 갔다 하는 것들까지 뽑아내고요. 이거를 우리가 치매 환자를 분석하는 데 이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를 보여주냐 하면은 한 가지 제가 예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신경망이 있는데 여기 붉은색 표시된 부분이 있죠. 이 붉은색 표시된 부분에서 정상인에 비해서 이제 치매 환자가 저 부위에 신경망이 많이 손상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제 통계적으로 분석해서 검증하는 그런 결과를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cingulum에 이런 붉은색 표시된 이런 부위들에서 치매 환자들이 많이 망가져 있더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망가지면 뭐 요 부위가 망가지면 언어 기능을 많이 손상되고 떨어지고, 그리고 이 부위가 많이 망가지면 attention, 그러니까 주의 집중을 잘 못하는, 그리고 예를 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뭐 여기 부위는 이제 frontal 이 전두엽의 어떤 실행 능력, 그러니까 execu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실행 능력에 문제가 생긴다. Cingulum에서는 요 부위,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뇌의 어떤 특정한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신경망의 어느 부위가 망가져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지를 이런 뇌 영상의 통계적인 분석을 통해서 밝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신경망을 분석하면 이런 데 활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예로 들어서 보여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diffusion weighted imaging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ffusion weighted MR imaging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T1 weighted, T2 weighted라고 지난 시간에 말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T1 relaxation을 강조할 거냐 아니면 이제 T2 relaxation을 강조할 거냐에 따라서 T1 강조 또는 T2 강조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diffusion weighted MR imaging은 diffusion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diffusion을 강조하는 게 뭐냐? 그러려면 우리가 diffusion이라는 것을 좀 이해를 해야 되죠. Diffusion은 이제 확산입니다. 확산, 우리말로 하면. 그래서 확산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또 다른 표현으로 이제 Brownian motion이라고 합니다. 확산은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알고 있는 거는 확산은 농도가 높은 곳에서 농도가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이제 그런 과정이 확산의 과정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에 이제 이런 뭐 동그란 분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얘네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시간이 쭉 흐르면서 특정한 목적 없이 아주 랜덤하게 모션을 하죠. 그래서 이런 랜덤한 모션이 결국 Brownian motion이고 이게 diffusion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diffusion이 가지고 있는 가장 첫 번째 특징은 이제 random motion이다. 특정 의도나 어떤 목적, 타겟 같은 것이 없이 그냥 자유롭게 움직이는 현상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농도가 높은 곳에서 있는 분자들이 농도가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서 엔트로피를 높이고 채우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외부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죠. 또 다른 특성은. 그래서 diffusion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전달해서 운동을 시켜야 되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가 스스로 일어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얘는 그러면 그 diffusion 현상이 우리 뇌의 신경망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는 restricted diffusion이라고 해서 diffusion이 원래는 랜덤, 그래서 Brownian motion을 해야 되나 우리 신경망의 이 존재로 인해서 white matter에 있는 물 분자들은 diffusion이 굉장히 제한적으로 일어난다 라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뭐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요. 요 사진에서 보여주는 거는 이제 optic nerve, 즉 시신경의 어떤 신경망 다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신경망은 이런 하나하나의 axon들이 뭉쳐져서 일정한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놓여 있죠. 그래서 요 사이사이에 있는 어떤 물 분자들은 diffusion을 할 때 이 신경망이 놓여져 있는 그 방향에 의해서 제한적으로 diffusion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사이를 건너가지는 못하고 건너가기 쉽지 않죠. 다만 이 신경망이 놓여져 있는 이 방향을 따라서 움직이기가 훨씬 더 쉽죠. 그래서 특정한 방향에 의해서 제한적으로 diffusion이 일어난다. 여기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거는 뭐 굉장히 직관적으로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요 밑에 있는 부분인데요. 요게 여러분들이 결국 이 diffusion weighted MR imaging을 통해서 신경망을 뽑아내거나 아니면 뽑아낸 다음 분석하는 과정, 이 모든 과정에서 이게 가장 이제 근간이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경망이 놓여 있는데요. 그것에 의해서 물 분자들이 diffusion 운동을 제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한적으로 하고 있는 그 상황이 어떤 거에 의해서, 어떤 파라미터에 의해서 달라지느냐. 자, cell membrane. 요 신경망에 존재하는 그 cell들의 membrane이 어떤 특성이냐, 뭐 그냥 매끈매끈하냐, 아니면 그냥 거치냐, 뭐 이런 아주 rough하게 이야기했을 때 그런 cell membrane의 타입 또는 특성에 의해서 당연히 물 분자의 diffusion 정도가 영향을 받죠.
또 다른 건 myelin. 여러분들 그 axon의 이제 해부학적인 구조를 잘 보면 그 axon은 아까 말씀드린 게 전선처럼 전기적인 신호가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잖아요. 그래서 그 전선의 피복, 그 전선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코팅지처럼 전선을 둘러싸고 있는 게 바로 myelin입니다. 그래서 이 신경망이 손상되거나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러면 이제 이런 myelin이 벗겨지는, 그래서 전선에 마치 피복이 벗겨져서 안쪽에 있는 전선이 밖으로 드러나는, 그러면 이제 굉장히 vulnerable해지니까 위험해지죠. 그래서 myelin이 얼마나 잘 건강하게 이런 axon을 잘 싸고 있는지의 여부가 이제 또 이 diffusion 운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또 다른 것으로는 이제 microtubule이라고 해서 신경망을 튼튼하게 지탱하는, 여러분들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은 이 텐트의 그 살 있죠. 텐트를 지지하는 그걸 이제 우리가 흔히 microtubule이라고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신경망이 흐물흐물해지지 않고 일직선으로 곧게 잘 strong하게 놓여 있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microtubule들, 얘네들이 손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런 신경망이 얼마나 잘 align 되어 있느냐에 결정이 될 거고, 그것에 의해서 diffusion 운동이 영향을 받죠. 또 다른 중요한 걸로는 axon의 density. 자, 이 신경망, 이게 다발인데요. 여기 여러 개의 axon이 다발로 이렇게 존재하죠. 이 다발의 신경 axon들이 얼마나 빽빽하게 차 있느냐. 이거는 뭐 당연한 것이 저런 전선들, axon들이 빽빽하게 이렇게 차 있으면 그럼 빈틈이 별로 없죠. 그러면 당연히 물 분자의 diffusion 운동이 뭐 쉽게 일어나지 않게 되는데 density가 굉장히 느슨하게 존재한다. 그래서 빈 공간이 많다. 그러면 당연히 물 분자의 diffusion 운동이 훨씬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죠. 자, 또 다른 거는 이제 fiber의 diameter. 여기 보시면 fiber는 이제 둥글게 원 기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형태로 이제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얼마나 굵으냐, 신경 axon이 얼마나 굵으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들이 그 신경해부학 같은 걸 들어보셨으면 이런 axon, 이런 신경망들이 타입에 따라서 굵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뭐 감각을 전달하는 신경인지 아니면 뭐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인지 아니면 뭔가 모션을 컨트롤하는 신경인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게 굵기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굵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자, 또 다른 그냥 중요한 요소로 이 fiber orientation의 일관성, consistency가 되겠습니다. 이 신경망을 형성하고 있는 이런 axon들이 방향이 얼마나 일관적으로 한 방향으로 이렇게 다 같이 놓여져 있느냐, 그런 것들이 마찬가지로 diffusion 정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이 가닥들이 굉장히 일관성 있게 consistent하게 한 방향으로 쫙 놓여져 있으면 그러면 아무래도 물 분자들이 그 방향에 의해서 diffusion 되기가 쉽겠죠. 근데 어떤 뒤에 다시 나오겠지만 이제 신경망들이 서로 교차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한 방향으로 쭉 있지 않고 윗방향도 있고 약간 옆으로 이렇게 틀어서 이런 신경들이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잖아요. 이 위치를. 그래서 두 개의 서로 다른 방향의 신경 다발이 서로 교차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서 물 분자의 diffusion은 뭐 한 방향으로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원활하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consistency가 마찬가지로 diffusion 운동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다. 이 내용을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뒤에 계속 나오겠지만 결국은 물분자 운동의 diffusion에 의해서 우리가 MR 영상을 얻게 되는데 그 diffusion에 영향을 미치는 파라미터는 굉장히 많다. 이 모든 것들이 복잡다단하게 영향을 미쳐서 결국 물 분자의 diffusion 되는 정도가 결정이 된다. 근데 우리는 그 diffusion 되는 정도를 imaging화 하는 거죠. 그 imaging해서 얻은 어떤 결과물은 결국 이런 것들의 복잡한 서로 상호관계에 의해서 영향을 미친 거라서 어느 하나에 의해서만 우리가 특히 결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는 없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물 분자의 diffusion 운동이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일단 먼저 기억을 하시고요. 본격적으로 제가 다음 시간부터 요 diffusion weighted imaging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